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스크립트를 해볼 텐데요. 그리고 제 포켓 메이플 스토리 루미너스를 안 하기로 했고요. 네, 캐릭터는 음... 뭐가 좋을까? 음... 지금 뭘 그릴지 고민. 네, 버전은 영 필요한 게 뭐냐면 마인크래프트 프로 일 점 마인크래프트 블록런처 일 점 팔 점 삼 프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영 점 십 점 오 버전이 있으면 돼요. 다음엔 파이리로 가자. 네, 이렇게 뜨고요. 자, 몬스터볼 제압하는 분 차근히 알아가야 돼요. 광산 들어가기 전에 파이리 좀 키울까? 일단 포켓몬들이 간단히 있나 봅시다. 영 점 십삼 점 일로 해봤더니 안 되더라. 네, 영 점 십삼 점 일 소환, 소환이 안 되고요. 제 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요. 동굴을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고요. 그때 파이리보다 레벨 낮은 놈 찾으면 좋고, 포센이 좋죠. 포센이. 근데 이 환경이 포센 나올 지역이 아닌데 이건 포센. 음. 저건 뭐지? 네, 십이 렙짜리 아차모고요. 이걸 하기 위해 난 포켓몬을 많이 알아야지. 어, 저기 또 한 명의 포켓몬이. 네, 동굴 찾는데 시간 오래 걸려도 양해해 주시고요. 이건 저보다 레벨이 높군요. 네, 오늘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주민입니다. 네, 복진봉. 듣는 게 빠를까요? 어? 나이스네. 근데 처음부터 어두운 동굴. 음. 음? 철은 여기서 되게 중요한 템이고요. 철, redstone, 석탄은 여기서 꿀팁인 템이에요. 네, 모래도 마찬가지고요. 음, 모래는 꼭 필요 존재입니다. 여기 철도, 레드도.
여기 철 꿀팁 동굴이었네. 많이 많은데 석탄이 없죠 지금. 귀중한 석탄님이 안 나오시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이어져 있어. 어? 철이 근데 많이 나와서 철이 몬스터볼에 세 개씩 들거든요? 네, 지금 근데 꽤나 열다섯 개고 포켓 X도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석탄에다가 몇 개 철일게요. 돌도 필요한데 돌 구워야 되고요. 버튼 있네. 네, 버튼 경로로 구워야 되는 거. 철 많이 들었다. 철을 구우려면 진짜 많이 들겠는데 석탄이? 석탄이 두 개씩 들어요. 근데 지금 석탄을 뽑는 데에도 모자라거든요? 좀 석탄이 비현실적으로 조합기를 찾아야 되는데 음, 네, 이렇게 조합법이 있고요. 상처약은 이렇게. 일단 남은 철을 꽂고 좀 밝다. 아니, 아, 아니, 이것은 비밀이고. 아, 아니네. 지금 철을 구우려고 하는데 지금 양이 너무 부족해. 석탄. 몬스터볼은 여섯 개니까 지금 다섯 개만 더 만들면 돼요. 철 여덟, 열다섯 개. 그, 열다섯 개 딱 있잖아. 잠깐만. 레드스톤이 문제구나. 더 깊은 데까지 가. 지금 석탄도 싸달았어. 음, 철이 좀 너무 많다. 철이 너무 많아. 석탄, 석탄보다. 목재를 만들어야 되겠다. 목탄. 목탄으로 토치 하나만 만들자. 지금 필요한 게 너무도 많다. 응? 철 기탄. 지금 철은 좀 많은데 문제가 지금 석탄이 나왔네. 근데 이제 석탄 걱정 없어졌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으면 맞네? 이제 redstone만 찾으면 돼요. 동굴이 있잖아. 네, 완전 새거 동굴이고요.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구멍을 찾아서 와야 돼. 표시. Redstone.
네, 금은 별 쓸모없고 철도 이 정도면 다 것 같고요. 네, redstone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곡괭이로 철까지만 있으면 돼. 네, redstone을 찾기 어려우므로 나중에 포켓 에디션에서 다음 편에서 뽑아서 하기로 할게요. 이 토치를 따라가면 돼요. 그런 길이 나와. 설마 이대로 철이랑 다 있는 걸까? 철 어디 있지? 그럼 영상을 볼게요.